안녕하세요 여러분, 깔롱입니다. 오늘 아까 먹었던 갈비탕이 너무 아쉬워서 혼자 이렇게 또 2차 왔습니다. 또 2차에는 타이거비어, 사이공 바바바, 그리고 이번 처음 사봤는데요. 이게 보니까 또 이경규님께서 이렇게 광고하시는 치킨인 것 같습니다. 한번 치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치맥 오늘 한 잔 할 건데요. 또 치맥은 아까 말했다시피 저기 이경규 님께서 광고한 치킨에 맥주 타이거 사이공 바바바의 커피, 또 주이상스 섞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탈 필요 없어요. 너무 많이 타면 좀 많이 커피 향이 진해져서요. 약간 이 정도만 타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다가 자, 타이거비어가 요즘 행사합니다. 모띠라고 우리나라 돈으로 한 못 뛰면 500만원 되겠네요. 자, 이렇게 따서 여기 당첨이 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당첨됐으면 정말 좋겠어요. 어? 아, 안 됐어요. 콩 나오면 안 되는 거. 콩 다음 건 몰라요. 버리가 버리다, 버리. 깨넬라 버리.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여기다가 자, 한잔 하겠습니다. 다 따라버리지 뭐. 자, 타이거 비어. 어우, 맛있네요. 자, 치킨 맛이 한국 치킨인데 어떤 맛이 나는지 한번 볼게요.
뭔 맛이지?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살을 먹어봐야 되나? 껍질 말고. 야, 보니까 어차피 냉동돼가지고 인스턴트로 넘어왔는데 소스는 정확히 한국 소스예요. 베트남에서 이런 소스 맛은 절대 못 냅니다. 근데 치킨도 국내산 같은데 닭 비린내는 전혀 안 나요. 정말 맛있어요. 네, 제가 봤을 때 전자레인지에 제가 돌렸는데요. 이게 오븐기에 하면 더 나을 것 같아요. 근데 대신 수분은 다 날아가겠죠. 자, 제가 봤을 땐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파실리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 이야, 선풍기 때문에 다 날아가네. 자, 파실리 한잔 하시죠. 아우, 정말 좋습니다. 이야, 뭘 먹어볼까. 맛있어요. 예전에 이 깔롱이는 약 한 10년 전이죠. 10년 전에 서울 신길동에서 치킨집을 했어요. 치킨 총 약 한 3년 했는데요. 그래서 치킨 맛을 잘 알아요. 근데 절대 순살을 안 먹는 스타일인데 베트남에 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아쉽게 이렇게 순살을 먹게 됩니다. 순살을 안 먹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가시죠. 어우, 좋다. 자, 이제 커피는 안 타고 그냥 제가 좋아하는 바바바 한잔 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에 커피 향이, 이 커피, 더치커피가 되게 진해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달면 이 컵 맥주 맛이 아니라 진짜 커피 맛밖에 안 날 정도로 너무 진해요. 그래서 너무 그 말은 풍부하다는 말이에요. 입 안에서 계속 그 커피 향이 맴돌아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정말 이 보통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근데 이 바바바는 정말 강렬한 놈이라서 한번 맥주 고유의 맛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와, 진짜 바바바 색깔 봐보세요. 너무 너무 좋죠. 너무 좋습니다. 정말 베트남에 거주 중이시거나 아니면 또 해외에서, 아예 한국에서, 해외란다. <laughs> 한국에서 바바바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신 분들은 정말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네. 짠. 고소해요. 술이 정말 고소해요. 이야, 매워. 매워서 말을 못하고 있어. 맵네요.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파실이 선풍기 더. 자, 마지막으로 사이공 스페셜. 근데 사실 베트남 맥주가 더 많아요. 근데 우리가 베트남 현지에서 먹을 수 있는 맥주가 총 세 가지라고 보면 돼요. 사이공 스페셜, 그다음에 바바바, 타이거 비어. 그다음에 뭐 다른 종류도 있지만 이게 가장 대표적이기 때문에 사실 바바바는 잘 안 먹죠. 그래서 한번 드셔보세요. 바바바가 어떤 맛인지. 자, 제가 말했죠. 사이공 스페셜은 자, 거품이 많아요. 그 말은 즉 여성분들이 좋아할 거예요. 여성 비하가 아니라 가장 약해요, 도수가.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이렇게 딱 두 장을 금방 저희 그 리셉션에서 와서 이 두 장을 주고 갔어요. 이 두 장이 뭐냐면 지금 호치민은 일주일에 두 번 밖에 나갈 수 있어요. 밖에 나갈 수 있는데 여기에 우리 그 정보와 모든 걸 리셉션에다가 정보를 주면 여기에 밖에 나갈 수 있다. 일주일에 두 번. 이런 뜻으로 저는 들었거든요. 지금 그만큼 호치민이 매우, 매우 심각합니다. 여러분. 일주일에 두 번밖에 못 나간다니. 만약에 애들 아프면 어떻게 할까요? 긴급사항이잖아요. 많은 한국 병원들도 닫고 참 어려운 상황에 있어요. 빨리 한국에서 또 우리 대통령님께서 백신을 보내주든 어떻게 하든 이런 또 밖에서 나와 해외에 근무를 하고 있는 주재원들한테 어떤 베네핏을 아니, 베네핏을 하면 좀 그렇고 좀 서포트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 간절합니다. 한잔 하시죠. 아, 역시 사이공은 소프트해요. 자, 너무 맛있다. 매운데 맛있어. 취한데요. 취했네. 아, 너무 배불러서 이 치킨은 다 먹을 수가 없고요. 오늘 또 이렇게 촬영을 끝내겠습니다. 깔롱이 채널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세요.